혹시 이런 상황 상상해 보셨나요? 가족이 세상을 떠난 슬픔 속에서 남겨진 재산보다 빚이 훨씬 더 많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겠죠? 바로 그 막막한 상황에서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상속 채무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법적 기준을 오늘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려받을 재산보다 빚이 더 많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부터 알아봐야 할지, 비용은 또 얼마나 들지, 모든 게 불확실하니까 정말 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런 혼란을 해결하려고 이천이십이 년 말에 서울회생법원이 나섰습니다. 상속재산 파산 사건을 좀 더 공정하고 예측 가능하게 만들자, 이런 목표로 전문가팀을 꾸렸고요. 그 결과로 아주 명확한 새 지침을 내놓았죠. 덕분에 이제 상속인이나 채권자나 모두가 기댈 수 있는 뚜렷한 기준이 생긴 겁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규칙들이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가장 먼저 살펴볼 핵심은 바로 상속재산의 범위예요. 파산 절차에서 도대체 어디까지를 고인의 재산으로 보고 또 어떤 건 남은 가족을 위해 제외해 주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정말 현실적인 문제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고인과 함께 살던 집의 임차 보증금. 이거 상속재산에 포함돼서 채권자들한테 넘어가야 하는 걸까요? 사실 남겨진 가족에게는 이게 생존이 걸린 문제일 수 있잖아요.
여기에 정말 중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참 인간적인 해답이 나왔습니다. 이 새로운 지침이 상속인의 주거 안정을 지켜주는 예외 규정을 만들었거든요. 여기 보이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임차 보증금은 빚 갚는데 쓰이지 않아도 됩니다. 첫째, 고인과 같이 살았어야 하고요. 둘째, 생계를 같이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속인 스스로 집을 구할 능력이 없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해요. 이 세 가지가 다 확인되면 살던 집의 보증금은 지킬 수 있게 된 거죠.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법이 고인의 빚 때문에 남은 가족이 살던 집까지 잃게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최소한의 주거 안정은 보장해주려는 법원의 따뜻한 의지가 엿보이는 그런 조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남은 가족의 주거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 또 다른 현실적인 고민이 남죠. 바로 장례 비용입니다. 고인을 잘 보내드리는데 필요한 이 돈, 과연 상속재산에서 얼마나 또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요?
예전에는 이 장례비 기준이 좀 애매해서 다툼이 꽤 많았는데 이제는 보시는 것처럼 명확한 표가 생겼습니다.
채권자에게 나눠줄 재산의 총액에 따라서 장례비로 인정되는 금액이 구간별로 딱 정해졌어요. 예를 들어서 총 재산이 이백만 원 이하면 이백만 원까지, 뭐 오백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다 그러면 오백만 원까지 인정받는 식이죠. 재산 규모에 맞춰서 아주 합리적인 기준을 제시한 거예요.
그리고 재산이 일억 원을 넘어가더라도 장례비는 최대 천만 원까지로 한도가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액수가 딱 정해지니까 불필요한 논쟁도 줄고 모든 절차가 훨씬 빨라질 수 있겠죠.
장례 절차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법적 절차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법원이 지정하는 전문가, 파산 관재인입니다. 고인의 재산을 정리하고 빚을 공정하게 처리하는 사람이죠. 이 전문가의 보수 기준 역시 명확해졌는데 이게 전체 비용을 예측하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이 파산 관재인의 보수 기준을 합리적으로 만들려는 노력은 꽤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어요. 이천십 년부터 논의가 시작돼서 여러 차례 개정을 거쳤고요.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에 훨씬 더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지금의 새로운 기준으로 완성된 겁니다.
바로 이게 핵심이죠. 예측 가능성. 이제 상속인이나 채권자나 그래서 비용이 대체 얼마나 나오는 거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미리 짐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불확실성을 없애고 절차의 투명성을 높이는 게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보수 기준표인데요. 언뜻 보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파산 관재인이 채권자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모은 돈, 이걸 수집액이라고 하는데 이 수집액 크기에 따라서 보수가 정해지는 거예요. 마치 소득세처럼 액수가 커질수록 보수도 늘어나긴 하지만 그 증가율은 점점 줄어드는 아주 합리적인 방식이죠.
또 하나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이 예납금입니다. 절차를 시작할 때 법원에 미리 내는 최소 비용인데요. 이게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현실화됐어요. 언뜻 보면 오? 부담이 늘어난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이건 절차에 필요한 최소한의 실비를 확보해서 전체 과정이 중간에 멈추는 일 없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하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큰 변화를 쭉 살펴봤습니다. 상속재산의 범위, 장례비, 그리고 파산 관재인 보수까지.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명확성. 상속재산의 범위가 분명해졌죠. 둘째, 표준화. 장례비 같은 비용에 일관된 기준이 생겼고요. 셋째, 예측 가능성. 파산 관재인 보수 체계가 투명하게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결국 네 번째, 분쟁 감소로 이어지는 겁니다. 힘든 시기를 겪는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사건을 더 빨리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관련된 모든 당사자의 권리를 보호하면서 사건을 공정하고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한 문장이 이번 변화의 모든 정신을 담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공정함, 불필요한 시간을 줄이는 신속함, 그리고 모두를 존중하는 권리 보호. 바로 이 세 가지 가치를 향한 정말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이 명확하고 인간적인 기준이 과연 전국으로 확대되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 빚 상속이라는 힘든 시간을 마주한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측 가능하고 공정한 절차 안에서 보호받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